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유효하지 못하다. 그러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분이 따로 계시다. 나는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분의 증언이 유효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들을 보냈을 때 그는 진리를 증언하였다. 나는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은 타오르며 빛을 내는 등불이었다. 너희는 한때 그 빛 속에서 즐거움을 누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나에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 큰 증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수하도록 맡기신 일들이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나를 위하여 증언해 주셨다. 너희는 그분의 목소리를 들은 적이 한 번도 없고 그분의 모습을 본 적도 없다. 너희는 또 그분의 말씀이 너희 안에 머무르게 하지 않는다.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는 성경에서 영원한 생명을 찾아 얻겠다는 생각으로 성경을 연구한다. 바로 그 성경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 와서 생명을 얻으려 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너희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다른 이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받아들일 것이다. 자기들끼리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한 분이신 하느님에게서 받는 영광은 추구하지 않으니 너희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소하리라고 생각하지는 마라. 너희를 고소하는 이는 너희가 희망을 걸어온 모세이다. 너희가 모세를 믿었더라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그가 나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너희가 그의 글을 믿지 않는다면 나의 말을 어떻게 믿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다음은 오늘 복음을 보며 이렇게 마음에 잠시라도 울림이 왔었던 말씀들입니다. 나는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그분의 목소리를 들은 적이 한 번도 없고 그분의 모습을 본 적도 없다. 너희는 또 그분의 말씀이 너희 안에 머무르게 하지 않는다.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는 성경에서 영원한 생명을 찾아 얻겠다는 생각으로 성경을 연구한다. 바로 그 성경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 와서 생명을 얻으려고 하지 않는다. 나는 너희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안다. 자기들끼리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한 분이신 하느님에게서 받는 영광은 추구하지 않으니 너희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너희를 고소하는 이는 너희가 희망을 걸어온 모세이다. 너희가 그의 글을 믿지 않으면 나의 말을 어떻게 믿겠느냐? 이 마음에 와닿던 말씀들, 예수님의 말씀이 마치 저를 좀 몰아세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다가왔습니다. 흔한 말로다가 뭔가 좀 뼈를 때리는 것 같다고나 할까요? 믿음에 대한 선택을 요구하고 있는 것 같았고, 신앙인으로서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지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어째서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인지 아마도 예수님의 말씀이 완전히 똑같지는 않더라도 거의 대부분 사실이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막 잔뜩 비뚤어졌다고 생각되지는 않지만 확실히 세상을 더 알아갈수록 이 삶을 바라보는 시선이 냉소적으로 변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믿음이 굳건해지고 있음을 신앙생활 안에서 느끼고도 있는데 신기하게도 의심하는 마음도 그만큼 또 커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영적으로 분명 내가 더 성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만큼 또 유혹이 거기에 맞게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씁쓸하면서 또 나를 몰아세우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래도 흔들리지 말아야겠지요. 믿음이 자라기를 바라며 또 말씀이 내 안에 온전히 머무를 수 있도록 내 안에 있는 말씀의 씨앗을 뿌리고 또 뿌려야겠습니다. 생각건대 교우님들께서도 그렇게 하십시오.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 주님을 바라보며 말씀을 연구해 나가십시오. 하느님에게서 오는 것을 추구하며 어제보다 오늘 더 성숙한 나이기를 희망하십시오. 마지막으로 한 분이신 하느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께 사랑을 청하십시오. 특별히 이 부분에 대해서 덧붙이자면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나는 너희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안다 라고 하신 말씀을 얘기하지 않을 수 없겠는데요. 사실 저는 앞서 언급한 나는 너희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안다 라는 이 5장 42절 말씀을 개인적으로는 이 복음서를 통틀어 가장 슬픈 구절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신께서 사랑 때문에 오셨는데 사랑이 없다는 마음을 아는 것, 그거에서 오는 쓸쓸함, 마치 가요로 따지면은 나는 그녀를 사랑하는데 그녀는 나를 사랑하지 않고 그래도 나는 그녀를 사랑할 수밖에 없고 뭐 그런 느낌이랄까요? 비록 유다인들에게 하신 말씀이긴 하지만 저에게 하신 말씀처럼 느껴지는 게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는 마음과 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신 하느님의 사랑이 이 내면에서 죄스러움과 감사함의 울림을 동시에 주고 있음입니다. 그래서 나는 너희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안다 라는 구절을 보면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라는 말씀이 함께 떠오릅니다. 예수님의 슬픔과 예수님께 대한 죄스러움과 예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함께 떠올리면서 말이지요. 각설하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교우님들께서는 이 한 분이신 하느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도록 사랑을 청하십시오. 그렇게 하여 묵묵히 신앙생활을 이어나가며 어제보다 사랑으로 더 단단해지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말씀과 성령 안에서 희망을 향해 걸어가십시오. 부디 희망의 하느님께서 교우님들이 걷는 신앙의 여정을 주님을 드러내며 증언하는 순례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